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입니다. 여기가 과연 핫하죠, 여러분들? 여기는 어디냐? 경상북도 경주시 천군동입니다. 천군동 하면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여러분들이 경주에 놀러 오시면은 맛집들이 정말로 많아요. 이 라인으로 제가 여러분들 보시는 쪽에 이쪽으로는 불국사 가는 쪽, 이쪽으로는 보문, 예, 관광단지 들어가는 중간에 딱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제일 높은 부분인데 여기서 고바이선 쭉 내려가자마자 바로 여러분들 보문단지가 다 보입니다. 예, 강동 리조트가 옆쪽에 있고요. 옆쪽으로는 펜션이 개발된다고 뭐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로편 좋고 여러분들 노출도 되게 좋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가장 이점이 뭐냐면은 경계에서 나무를 심었는데 나무가 정말로 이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경계담을 따로 할 필요 없이 요렇게 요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 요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땅이 좋긴 좋은가 봐요. 제일이, 아이고, 아이고, 개구시, 개구시, 어이구. 네, <laughs> 여러분들. 예, 광고주분들, 예, 광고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광고 내용은 여기로 나갑니다. 네, 그리고 현장에 오셨었을 때 여러분들 주변으로 해가지고 뭐 지도를 필요로 하거나 그 다음에 주변의 경매 물건을 확인하고 싶으면은 여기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주변 풍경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경상북도 경주시 천군동 지목 임야 보존 녹지지역 자연 녹지지역 특화 경관지구까지 되어 있습니다. 대로 이류를 정확하게 물고 있다라는 거. 면적은 이백구십삼 평입니다.
지금 거의 없고 다 자연녹지.
매매가 나갑니다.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앞쪽으로는 펜스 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 펜스 쳐 있고, 저쪽에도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고, 뒤쪽으로는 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라인 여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뚝 여기 박혀 있거든요. 요 뒤쪽 이렇게 요 부분입니다. 전면 노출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 현재 파쇄석이 깔려 있고요. 예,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도 하나 들어가 있고, 보이시죠? 컨테이너. 전기는 신청하면 됩니다. 전용비 따로 낼 필요 없고요. 임야기 때문에. 자, 그때까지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는 도로 부분보다 약간 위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저쪽으로 입구를 내지 않고 이쪽에 들어오면서 여기서 입구를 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나무 아까우니까 이거 살려놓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평평합니다. 내 경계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위치하고 방향이 참 좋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지 옆쪽이라서 혹시라도 아, 나는 경주에서 관광지 쪽에서 나는 진짜 음식에 자신 있다 이러시는 분들도 이거 구입하셔갖고 식당 하셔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쪽으로 해서 쭉 내려가면서 불국사까지 내려가는데 좌우측으로 해갖고, 예, 진짜 유명한 식당들 진짜 많습니다. <clears throat> 불국사까지 삼 킬로미터, 보문단지까지 여러분들 이 킬로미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옆쪽으로 쭉. 자, 이렇게 끝에서 보여드릴게요. 됐고, 여기 도로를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그 들어오니까 참 아늑해요, 여러분들. 소나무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예, 폭 아늑 느낌이 듭니다. 보불로 삼거리라고 이제 앞에 다 보이시죠? 예. 저쪽에서 이제 좌측으로 하면은 보문단지, 우측으로 하면은 예, 옛날 감포 들어가는 옛길입니다. 자, 둘러봐 드릴게요. 거의 구십 퍼센트가 여러분들 자연녹지입니다. 컨테이너 삼 곱하기 육 내져 있네요. 자, 이렇게 핫한 토지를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여기는 어디냐? 경상북도 경주시 천군동입니다. 보문단지 바로 옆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예, 사 차선 도로 잘 물고 있다라는 거, 노출 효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한 바퀴 쭉 돌아봐 드렸고요. 여러분 혹시라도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